완전히 윤석열 스스로 탄핵을 해달라고 난리를 치는 상황이었습니다. 입만 열면 국민들을 속이려고 하면서 대한민국을 혼란 속으로 빠뜨리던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봐야 하는 날도 이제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것은 윤석열이 체포되고 그 이후에 벌어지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탄핵 직후에 한덕수가 권한대행 자리에 앉았었고 한덕수가 지금까지 사표를 내면서도 꿋꿋하게 자리를 지켜온 이유를 국민들 모두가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니나 다를까 최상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윤석열 꼭두각시를 자처하면서 윤석열 체포 다음 상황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결국 상황을 지켜보다 못해 검찰 내부 수사 보고서가 터져나왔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윤석열 김건희를 당장 소환해 구속조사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제대로 허점을 찔렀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와 함께 정치사수 시작해보겠습니다. 윤석열의 꼭두각시일 뿐인 권한대행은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을 향해 헌정질서를 바로잡기 위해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은 여야 합의가 아니라 윤석열 체포라고 지적했습니다. 노종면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십 일 서면 브리핑을 통해 최상목 부총리가 법원이 적법하게 발부한 체포영장 집행과 이에 대한 불법적 거부를 국가기관 간 대립으로 규정했다며 중립을 가장한 전형적인 물타기이고 내란 수괴를 돕겠다는 대국민 선언이라고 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이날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관련 메시지를 내고 탄핵 심판 중인 현직 국가원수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놓고 공수처와 경호처가 극하게 대립하는 초유의 상황이 발생했다며 여야가 합의에 위헌적인 요소가 없는 특검법을 마련해 주시기 바란다고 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또 정부는 이 같은 상황이 지속되지 않도록 현명한 해법을 고심해왔지만 안타깝게도 현행 법률체계 안에서는 쉽사리 두 기관 간 갈등의 출구를 뚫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 원내대변인은 경호처는 이미 명백한 불법을 저질렀다. 경호처 직원들, 심지어 의무 복무 중인 군 장병들까지 내란 수괴의 사병으로 전락시켰다며 대한민국의 대통령 관저를 철조망으로 둘러치고 차량으로 입구를 막아 요새로 만들었다. 체포를 시도하면 충돌도 불사한다는 무법망상이 내란 수괴와 경호처 수뇌부의 사고를 지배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이를 바로잡아도 모자랄 판에 대통령 권한대행이 내란 수괴와 경호처의 눈치를 보고 결국 그들 뜻대로 시간을 끌겠다고 나섰다. 한심한데 그치지 않고 위험천만이라며 최 부총리는 본인이 특검법을 거부해놓고 여야 합의로 특검법을 마련해달라고 했다. 특검법 거부가 위기를 자초했다고 시인한 셈이지만 여전히 여야 합의라는 내란 세력이 줄곧 요구해온 조건을 재확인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민주당은 최상목 부총리와 국민의힘 그리고 내란 세력이 표현만 다를 뿐 체포영장 집행을 최대한 뒤로 미루고 특검법 거부의 핑계를 찾고 있다는 점에서 한덩어리 이해공동체라는 점을 간파하고 있다며 최 부총리는 토론과 합의, 민주적 절차를 강조하기도 했다. 빛 좋은 개살구일 뿐이고 독이 든 사과다. 여당이 합의 안 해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협박인가. 체포영장 집행이 비민주적이라는 뜻인가라고도 물었습니다. 노 원내대변인은 최상목 부총리에게 경고한다. 대한민국의 신인도를 내란을 지속하고 불법을 방치하는 도구로 악용하지 말라며 엄정하고 단호한 법 집행으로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것, 야당이 대폭 양보한 특검법을 국회 의결 즉시 공포해 민주주의가 살아있음을 대내외에 천명하는 것만이 신인도를 높이고 경제와 일상을 회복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은 국민의 뜻에 따라 조속히 특검법을 통과시키고 윤석열 체포가 성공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재집행이 임박한 것으로 알려지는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고발과 장외 집회 등 가용수단을 총동원하며 전방위 압박에 나서고 있습니다. 십 일 정치권에 따르면 민주당 원내지도부는 이날 소속 의원들에게 공지를 보내 주말에도 비상대기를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공지에는 박종준 대통령실 경호처장이 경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고 있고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의 제이 차 체포영장 재집행이 곧 있을 것으로 보인다며 긴급 상황이 이어지고 있으니 비상대기를 부탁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당 지도부는 의원들에게 오는 십일 일 윤석열 즉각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 등 시민단체 주최로 광화문에서 열리는 집회에 참석할 것도 독려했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시도당 위원장들이 당원들을 상대로 집회 참여를 요청하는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전국적으로 우리 당이 집결하는 것은 아니다라며 지도부는 참여할 예정이고 의원들은 자율적으로 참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민주당은 신속한 체포영장 집행을 촉구하며 공수처와 대통령실 경호처는 물론 경호처 지휘권자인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을 향한 압박도 쏟아내고 있습니다. 최 권한대행에 대해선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장도 접수했습니다. 최 권한대행과 오동운 공수처장에 대한 탄핵소추 추진 가능성도 꾸준히 시사하고 있습니다. 주철현 민주당 최고위원은 십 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윤석열과 그 부역자들이 아무리 거세게 저항해도 체포는 반드시 완수돼야 한다며 이미 일 차 시도가 무산된 상황에서 또다시 실패하면 공수처와 경찰의 위신 추락 문제에서 나아가 대한민국의 법질서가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아울러 경호처의 방해로 체포가 무산되거나 불상사가 발생한다면 최 권한대행이 모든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송순호 민주당 최고위원도 같은 자리에서 공수처와 경호처는 내란수괴 윤석열을 체포하라는 국민의 명령에 따라야 한다며 경호처는 체포영장 집행을 위해 스스로 문을 열어야 하고 공수처는 한치의 틈도 주지 말고 과감히 밀어붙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 체포 반대 여론전을 펼치는 국민의힘 인사들에 대해선 고발 징계안 제출 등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지지자들이 특수공무집행 방해죄를 저지르도록 조장 선동했다며 윤상현, 김민전 국민의힘 의원 등을 고발했고 김 의원에 대해선 백골단으로 불리는 반공청년단의 국회 기자회견을 주선한 행위에 책임을 지라며 제명 촉구 결의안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윤석열과 잔당들의 꼼수로 윤석열 체포가 지연되면서 보수층이 다시 집결하고 있다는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여론조사 역시 조작이라는 말이 나오는 가운데 판을 뒤집을 수 있는 것은 윤석열의 체포입니다. 최근 국방부가 윤석열의 잔꾀를 보다 못해 결국 앞으로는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하는데 군 병력을 동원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었죠. 그런데 윤석열이 곧바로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그렇게까지 수사를 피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이유를 국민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대리인단은 김선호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은 지난 삼 일 대통령 경호처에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하는 데 군 병력을 투입하는 것은 맞지 않는다는 입장을 전달했다며 이는 국방부가 스스로 자신에게 주어진 책무를 수행하지 않겠다는 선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대한민국의 군사기밀과 보호시설을 무방비 상태로 방치하는 것이자 군사기밀보호법과 형사소송법의 명문 법규를 위반하는 것이라며 이런 통보를 지시한 국방부 최고 책임자는 직무유기를 넘어 나라의 안보를 해치는 반국가 행위를 한 것이므로 엄정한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언제부터 내란 혐의를 받고 있는 대통령을 수사하고자 체포하려는 적법한 영장 집행이 반국가 행위가 되었습니까? 윤석열은 지금 본인들이 하고 있는 짓이 반국가 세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한편 명태균을 중심으로 한 국정농단 사건의 진실도 갈수록 밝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십 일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의 비공표 대선 여론조사 보고서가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게 직접 수시로 전달된 사실이 언론을 통해 밝혀진 이를 두고 명 씨를 입틀막하기 위해 십이 점 삼 내란 사태를 일으킨 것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김용만 대변인은 이날 명태균이 윤석열 김건희와 이 년 넘게 연락해온 황금폰을 공개할 수 있다는 의사를 밝힌 바로 다음 날 내란 수괴 윤석열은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진상조사단은 명태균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뤄진 다음 날인 십일월 일일 윤석열은 관저에서 비상대권을 모의했고 김영선 공천 관련 통화 녹음이 공개된 지 열흘 만인 십일월 구일에는 계엄 선포 시 동원 가능한 군 규모를 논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십일월 십오일 내가 구속되면 정권이 한 달 안에 무너진다는 명태균 발언 열흘 뒤인 십일월 이십사일 윤석열은 김용현에게 명태균 의혹 등을 언급하며 이게 나라냐, 비상대책이 필요하다며 특단의 대책을 언급한 사실까지 밝혀졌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도면 명태균 게이트로 불거진 각종 위법 불법 의혹에 대해 입틀막하기 위해 비상계엄을 일으킨 것 아닌가 하는 합리적 의심까지 들 정도라고 비판했습니다. 아울러 진상조사단은 왜 검찰은 십일월 사일 작성된 수사보고서를 통해 모든 내용을 알고 있으면서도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소환조사하지 않았나라고 비판했다. 이어 왜 검찰은 십일월 칠일 윤석열이 명태균에게 여론조사를 의뢰한 적 없다는 대국민 거짓말에 침묵으로 일관한 것인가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모든 사실을 알면서도 윤석열 김건희의 권력 앞에 무릎 꿇은 검찰은 당장 폐지해야 마땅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당장이라도 잡아들여 죄값을 치르게 해야 합니다. 이번 기회에 윤부부의 동조한 세력을 모두 끄집어내 대한민국을 정화해야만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그날까지 정치사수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